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 23일부터 이틀간 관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신문 기사 쓰기, 방송 제작을 주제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23일에는 도원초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성주신문 성주방송 취재방송부 기자들이 기자의 역할과 신문 기사 작성 요령, 방송 촬영 및 편집 등에 대한 내용을 소개했으며 24일에는 선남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생 기자가 돼 신문기사를 작성해보고 인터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성고 성주신문 성주방송 대표는 이번 신문방송 교육을 통해 학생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다며 학생들이 지역신문 및 방송 제작 과정을 익히고 체험해봄으로써 다양한 직업군에 대한 꿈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달 29일 용암초등학교에서 신문 기사 쓰기 및 방송 제작을 주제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용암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문 기사 작성 요령 및 기자의 역할, 그리고 방송 촬영 및 편집 등에 대한 내용을 소개했으며 이날 학생들은 이번 교육을 주제로 직접 기사 작성을 해보며 기자의 역할에 대해 생각해보고 인터뷰해보는 등 일일 기자가 돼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영숙 편집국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다양한 직업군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학생들이 지역에서 제작되는 신문방송에 대해 관심을 가짐으로써 지역에 대한 관심과 자긍심을 높이고 훌륭한 지역 인재로 성장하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올 하반기에도 교육을 희망하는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 5일 대가초등학교에서 신문 기사 쓰기 및 방송 제작을 주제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대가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됐고 성주신문 성주방송 기자들이 직접 찾아가 신문기사 작성 요령 및 기자의 역할, 그리고 방송 촬영 및 편집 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신영숙 편집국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기자라는 직업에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학생들이 지역 신문방송에 대해 관심을 가짐으로써 지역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올해 전반기에도 교육을 희망하는 관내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한 바 있으며 13일에는 대동초등학교, 19일에는 월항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 13일 대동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문 기사 쓰기 및 방송 제작을 주제로 수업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성주신문 성주방송 취재방송부 기자들은 뉴스를 선정하는 기준부터 기자의 역할과 신문기사 작성 요령, 방송 촬영 및 편집 등에 대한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학생들은 직접 학생 기자가 돼 신문기사를 작성해보고 인터뷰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번 교육에 참가한 6학년 홍승우 학생은 기자체험 교육을 통해 기자라는 직업에 대해 알 수 있었고 재밌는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으며, 최성고 대표는 이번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기자라는 직업군에 관심을 갖고 또 지역 언론에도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 19일 월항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문 방송기자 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성주신문 성주방송 취재방송부 기자들은 뉴스의 가치 및 선정 기준, 기자의 정의 및 역할, 신문기사 작성 요령, 그리고 방송 촬영 및 편집 등에 대한 내용을 설명했으며, 학생들은 직접 신문기사를 작성해보고 인터뷰도 해보며 기자라는 직업을 몸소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영숙 편집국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관내 초등학생들이 다양한 직업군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 언론으로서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